저는 암의 본질을 한 문장으로 줄이면 뭐냐라는 것에 있다고 생각해요. 암의 본질은 생활습관병입니다. 이게 이제 뭐 저의 말일 뿐더러 전 세계의 의료계에서 공인된 표현입니다. 암의 본질은 생활습관병이다. 요 말을 자꾸 잊어버리게 돼요. 그러다 보니까 방법론에 대하여 급하고 불안하고 두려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어찌해야 될지 헷갈려요. 근데 이제 암이 생활습관병이라고 하면 그에 맞는 방식을 택한다는 것이 될 때 방법론이 명료해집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나가다가 뼈가 부러지는 사고를 입었어요. 이거는 생활습관병은 아니죠. 예. 이 경우에는 아까 전문가인 의사 선생님에게 전적으로 맡기고요. 골절에 대하여 엄청 공부를 많이 안 해도 돼요. 아주 조금만 하면 돼요. 예를 들어서 퍼센트지를 따지면 한 2, 3%만 하면 되고요. 한 93%는 병원에서 해주고 이때 관리하는 거, 무리하지 않는 것 정도만 공부하면 돼요. 굳이 뼈가 부러지면 뼈 조직이 어떻게 되고 이것까지 굳이 안 해도. 그런데 이게 생활습관병이 아니니까 그래요. 근데 암은 딱 정의가 생활습관병으로 돼 있기 때문에 내 스스로 해야 하는 역할이 훨씬 커요. 습관을 누가 대신 바꿔줄 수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내 습관 중에 뭐 때문에 이게 만들어졌나? 이거를 알아차리기 위한 공부, 또 그렇다면 이거를 건강한 방식으로 회복하기 위하여 또는 건강한 새로운 나로 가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하나? 그리고 거기에는 분명히 습관이라는 특징을 이해해야 할 거예요. 습관이란, 습관하면 떠오르는 연상어가 있을 것 같아요. 첫째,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다. 내 습관을 누가 대신해 줄 수 있겠어요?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엄마도 해줄 수 없어요. 오로지 나만 해야 한다는 점이 있어요. 그래서 좀 외로울 수도 있죠. 그러나 또 온전히 나의 치유를 통한 성장이 온전히 내 몫으로 보상이 오기도 합니다. 첫 번째, 습관병이라는 표현에는 내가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첫째 조건이다. 그게 훨씬 크다. 습관을 만드는데 보조적으로 좀 도움을 줄 수는 있어요. 그게 대학병원이든 이런 요양병원이든 어떤 병원이든지 간에. 자, 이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습관은 하루 이틀에서 만들어지지 않다는 걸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? 예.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. 얼마나 오래 걸릴까요? 통상 인류의 위대한 스승들이 많은 사람이 습관에 대한 거를 주제 삼아 공부하고 가르치고 그걸 바꾸는 훈련들을 해왔어요. 그거를 최소 100일에서 최대 1000일이라고 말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좀 큰 무언가를 바꾼다는 거가 주로 습관을 바꾸는 건데요. 습관이라는 표현은 습관적으로 하고 같은 말이 무의식적으로 오잖아요. 무의식을 바꾸는 시간, 이렇게 말하면 좀 실감이 나실 거예요. 그게 최소 100일에서 최대 1000일이라고 돼 있어요. 그것도 아주 정성껏 하나하나 쌓아가야 돼요. 그래서 우리가 100일 정성, 1000일 정성, 100일 기도, 1000일 기도, 이게 공통적으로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게 그냥 막연한 추상적인 개념인 줄 알았는데 이제 현대의학이 많이 발달하면서 우리 몸에 피부가 변하는 시간, 점막이 변하는 시간, 뼈가 새롭게 변하는 시간, 이런 걸 다 따져보니까 대충 그 정도면 전신의 몸이 변하는 시간과 많이 일치해요. 그러니까 온통 무의식까지 변화한다는 표현은 내 안에 겉으로 잘 느껴지는 쉽게 보이는 것 말고 좀 속, 내 생명의 저 깊이 눈에는 잘 안 보이는 작은 것이지만 중요한 작동을 하는 것까지 모두 근본 원인까지, 상류, 중류, 하류가 있다면 상류의 그 수원지까지 바꿀 수 있는 시간이다. 이런 뜻과 습관이 바뀌는 시간이란 말과 일치해요. 그러니까 생활습관병이라는 말에서 첫 번째, 내 스스로 해야 한다. 두 번째, 시간이 좀 걸린다는 것을 충분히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그렇게 내 치유 스케줄을 잡아야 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. 예. 그리고 이제 습관이라는 말을 좀 더 들어가 보면 어렸을 때부터 습관이라는 말을 우리가 국민학교 때부터 들었어요. 그리고 습관은 제가 이렇게 너무 병원에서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저 같은 사람 오면 대부분 첫 번째 묻는 질문이, 제일 많은 질문이 뭘까요? 저 살 수 있을까요? 가망 있을까요? 잖아요. 습관이란 말을 강조하기 위해서 제가 약간 역설적으로 얘기하기는 해요. 쉽지 않죠. 어려울 것 같아요. 다른 병이면 모르겠지만 하필이면 생활습관병에 걸리셔가지고 그렇게 말하면, 아, 그렇군요, 이렇게 말하는 사람 제가 못 봤어요. <laughs> 생활습관병에 걸려버려가지고 생활습관? 아, 그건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이렇게. 왜 이렇게 느껴지는 이유는 습관의 특징이 접근이 아주 쉽다는 거예요.
듣도 보도 못한 무슨 에볼라 바이러스 이런 거는 우리 전문가가 아닌 우리가 어떻게 막 막막하죠. 막막하죠. 근데 이상한 바이러스로 완 병이랍니다. 이러면 우리가 어떡하지? 나 할 바로 소리가 없는데 생활습관병이랍니다. 그러면 아, 그걸 왜 못할까? 이렇게 습관은 우리 모두가 학력 수준이 중졸이든 고졸이든 대졸이든 상관치 않고 누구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래서 희망이기도 하고요. 그런데 그 점 때문에 두 번째는 방심하기 좋아요. 그까이 거 뭐 습관 이렇게 하다가 시작은 너무너무 편하고 좋고요. 한번 시행하면 또 대가도 있어요. 아, 확실히 느낌이 좋은데? 이렇게. 근데 그거를 습관이라는 게 무의식적으로 될 때까지 임계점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. 딱 분수령처럼 고개를 넘는 게 있어야 되는데, 문턱을 빨딱 넘어야 되는데 그까지 가는 거를 참 못 견뎌해요. 하나하나가 막 이를 악물고 힘들어서가 아니라 지겨움을 못 참아요. 지겹다는 말이 잘 눈에 안 보이죠. 습관이 오늘 또 하루 쌓아가는 게 어제하고 오늘하고 차이가 별로, 그거를 우리가 못 견뎌요. 그래서 거기서 대부분 실패합니다. 자, 이제 요 점을 꼭 이해해 보세요. 아, 습관병. 습관병이면 내가 스스로 해야 되고 시간이 걸린다. 그럼 뭐가 제일 어렵지? 습관, 접근도 아주 쉬워. 마지막 남은 어떻게 보면 큰 장애물은 보이지 않은 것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에 우리가 대부분 무너져요. 95%가 거기서 무너져요. 그러니까 암이라는 진단을 받았다면 딱 절대 잊지 말아야 될 하나. 습관이 바뀔 때까지 가면 분명히 승산이 있다. 반드시 낫는다. 그래서 제가 뭐 쓴 책 제목이 습관을 바꾸면 암 반드시 낫는다예요. 근데 그게 잘 안 되죠. 제가 처음 해본 말은 아니고요. 저의 개인적 경험, 또 임상의 경험이기도 하고, 의학의 아버지라고 일컬어지는 히포크라테스가 한 말입니다. 고치지 못할 질병은 없다. 고치지 않는 습관이 있을 뿐이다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원어는 고치지 않는 고집쟁이가 있을 뿐이다 라고 되어 있긴 한데, 그 말이 그 말로 우리가 다시 의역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고치지 못할 질병에서 습관이 나온 이유는 주로 우리가 어렵다고 하는 병이 주로 생활습관병입니다. 그러니까 암을 우리가 참 어려운 병으로 보는 이유는, 그래서 하필이면 생활습관병에 이렇게 제가 좀 역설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고요. 그래서 이 말이 희망이었으면 좋겠어요.
정말 우리가 못 보던 외계에서 온 이상한 바이러스가 와가지고 우리가 지금 뭔지 모르겠어요. 이게 급속히 돼가지고 막 패혈증 온다는데, 이렇게 되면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고 오로지 기도하고 이럴 수밖에 없는데, 생활 습관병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내가 접근할 수 있다. 다만 최고의 난점은 지속력이다, 끈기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이제 이게 본질이니까 그러면 여기서 자연 치유하면서 함께하면 시너지가 생길 만한 병원 치료. 자연 치유란 말도 저도 이제 아까 주마니아님 얘기하고 비슷하게 저는 이렇게 정의합니다. 이 세상 모든 치료는 자연 치유예요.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칼로 베고 나서 이제 여기를 꼬매고 소독해 주는 거를 하죠. 그러나 이 살이 이렇게 감쪽같이 붙는 거는 의사 선생님이 해주는 게 아니고 내 몸이 스스로 그러하게 자연 이렇게 되잖아요. 내 몸의 자연 치유력이 해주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꼬매고 이렇게 하는 방식을 선택하느냐, 아니면 또 그걸 하는데 뭐 어떻게 침, 뜸, 뭐 다른 방식으로 하느냐. 자연 치유 안에 그 자연 치유력을 제일 활성화하는 서양의학적 방법론이 있고 동양의학적 방법론이 있을 뿐입니다. 이 세상 모든 치료는 자연치유가 기본 바탕이고요. 그 방법론에서 두 개로 나뉜다, 이렇게 보시는 게 더 온전한 해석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. 자, 그러면 이게 자연치유하면서라는 말은 그 바탕은 확실히 하고로 이해하겠습니다. 그런 다음에 시너지가 생기는 뭐 서양의학적, 동양의학적 치료가 있다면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. 첫 번째, 아까 얘기 드렸지만 온열요법, 뜸이라든가 뭐 우리 여기 사는 뭐 주열이라든가 또는 뭐 바이오 온열 매트라든가 이렇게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것, 그리고 또 그걸 좀 현대 과학의 과학적 그 기술을 활용해서 겉이 뜨겁지는 않지만 속이 뜨겁게 할 수 있는 고주파 온열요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우리 몸의 생체 외부 내부를 따뜻하게 해주면 우리 몸에는 정말 상상할 수 없을 만치 신기하고도 신기하고도 오묘한 많은 화학작용이 일어나는데, 그 화학작용이 일어나는 데 있어서 촉매가 꼭 필요하고 효소, 촉매 역할을 하는 효소가 필요한데 그게 온도가 따뜻할수록 활성화가 엄청 잘 돼요. 그래서 온도를 올려주는 치료, 이런 치료들은 해서 무조건 플러스입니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그 외에도 면역을 높이기 위한 치료들이 있죠. 면역이라고 하는 거에 제일 먼저 떠오르는 세포, 그럼 무슨 세포 떠오르시나요?
네, T세포, 뭐 NK세포 이렇게 표현하죠. T라는 말이 여기 이 흉선, thymus에서 나온 말이에요. 영어로 thymus의 T자. 여기에서 면역계가 훈련받는다고 합니다. 훈련이 무슨 말일까요? 면역이라는 정의는 이런 겁니다. 나와 나 아닌 것을 분별할 줄 알아가지고 나 아닌 게 나를 막 공격해오면 그걸 물리칠 수 있는 힘, 분별하는 지혜와 물리칠 수 있는 힘이라고 말해요. 그런데 원래 우리 세포 처음에는 그 분별력이 없어요. 근데 와가지고 여기가 논산훈련소처럼 훈련하는 곳이라고 돼 있어요. 가지고 훈련을 막 해요. 나 실험 문제를 막 기본 문제, 심화 문제를 막 냈는데 분별하고 분별 못하는 세포가 있는데 약 90% 이상이 분별 못한대요. 예. 그럼 그 세포들은 전부 세포 자살시켜요. 그리고 한 5% 10%가 분별 능력을 확실히 갖춘 애들만 이제 계속 키워요. 그게 T세포예요. 그래서 이 이제 T세포라는 게 흉선에서 만들어져서 이렇게 소수만이 이렇게 만들어지는데, 그것들을 몇 개 이렇게 추출한 거가 뭐 여기서 우리 병원 말고도 여러 병원을 사는 뭐 사이모신 알파다, 뭐 자닥신이다, 이런 치료들이 그것을 좀 돕는 거예요. 물론 그것만 하면 모든 게 끝나는 건 아닌데 어쨌든 플러스 알파가 있으니까 하는 겁니다. 전체적인 개념만 이해합시다. 그 다음에 뭐 암노바 이런 치료 있죠. 미슬토 치료 이런 말 들어보셨죠? 그거는 그 겨우살이라고 하는 것에서 추출된 건데, 겨우살이가 그 식물의 특성이 대표적으로 뭐로 보이시나요? 겨우살이는요, 나무에서 기생식물이에요. 그리고 겨우살이 미슬토 말고도 많은 버섯류가 면역에 도움된다는 얘기 많이 들으셨죠. 버섯 종합 추출물 이런 것도. 버섯이 왜 면역력을 높일까? 우리는 좀 크게 한번 보자는 거예요. 큰 개념. 왜 기생식물이 면역력을 높일까요? 기생식물은 자기 스스로 뭐를 만들어내기보다는 숙주라고 하는 곳에 들어와 가지고 거기 걸 이렇게 가져가고 그 안에서 번식하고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런데 우리 몸은 또 그런 폐해가 있다 보니까 기생식물 비슷한 게 들어오면, 기생하는 것들이 들어오면 온몸이 면역력을 딱 비상신호처럼 면역계를 확 활성화시켜요.
그러니까 이게 마치 냉수 마찰 같은 거하고 비슷해요. 차가운 냉수 마찰을 하면 내 안에서 따뜻한 게 막 동원돼 가지고 냉수 마찰할 때 으추 으추 하지만 하고 나면 몸이 후끈후끈해지고 이렇듯이. 그래서 기생하는 뭐가 이게 날 빨아먹으려 한다면 이게 면역계를 활성화시킵니다. 좀 이해가 되시나요? 그래서 주로 버섯류가 도움을 많이 줍니다. 그 중에서도 이제 미슬토는 그 서양의 유명한 슈타이너라는 분이 뭐 서양의 도인이라고도 칭하는데 딱 보자마자 이걸 알았어요. 그분은 의학자이기도 하고 뭐 영성가이기도 하고 또 인류의 수많은 예언도 했는데 예언들이 많이 맞는 게 많아요. 도인이라고 하는데 그분이 저 약은 암에 딱 도움이 된다. 이렇게 해서 유럽에서 가장 병원에서 쓰는 약 말고 제일 많이 쓰는 약이 암노바 미슬토입니다. 그것도 플러스 알파가 된다 이런 뜻이고요. 그러니까 이제 아까 주마니아님 얘기했듯이 부작용이 없고 플러스 알파가 된다면 우리가 많은 지혜를 동원하고 그런 걸 하는 게 좋겠죠. 한데 막 너무 몸이 면역이 망가지고 몸이 막 기운이 처지고 이런 것이라면 좀 적절히 써야 되겠지만 그런 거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예, 그 정도 제가 뭐 일반적으로 쓰는 거에 대한 개념을 들으시고 아신 분도 계시겠지만 좀 더 크게 보면 그렇다는 말씀, 예, 드리고 싶고요. 뭐 항암 부작용을 줄여주는 거는 뭐 많은 암 환우들이 얘기하지만 한약 치료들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. 한약이 천연물들을 치료한 것이어서, 그리고 이건 아까 MD 앤더슨이나 이런 데서 또 일본은 한 89%인가? 그러니까 암 전문의들이 다 한약을 동시에 쓴다고 돼 있어요. 일본의 독특한 제도 때문에 그래요. 일본은 옛날에 한의사, 거기는 화의사라고 그러는데 화자를 일본 표현으로 하죠. 있었다가 명치유신 이후로 한의사 제도를 없앴어요. 그래서 의사가 한약 또 그리고 일반 서양의학 다 써요. 그러다 보니까 암 치료하면서 다 쓸 권리가 주어지고 뭐 약간의 공부를 할 수 있는 여건이 되다 보니까 우리 한의사만큼 깊게 공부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써보니까 분명히 도움돼서 암 전문의의 약 89%가 89%인가 3%인가 그런데 한약을 동시에 쓴다라고 돼 있어요. 이렇게 훨씬 좋다는 거를 체험하기 때문에 그러겠죠. 뭐 이런 치유들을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이제 이 질문에 대한 뭐 적합한 대답인지 모르겠는데요. 일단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